아, 저기 너무 많아. <laughs> 살려줘 얘들아. 내가 뭘 잘못했니? 내가 그렇게 잘못했니? 와, 미쳤다 미쳤어. 죽지를 않아요. 우리 친구들 왜 이렇게 안 죽는 거야? 아니 근데 적도 저한테 똑같은 생각을 하겠죠? 저 슬라임은 뭔데 이렇게 안 죽냐고? 네, 안녕하세요. 오늘 가져온 게임은 Slime 쓰리 K Rise Against Despot이라는 게임으로, 이게 살인 슬라임이 되어서 분홍색 가련한 인간들을 잡으라 라는 그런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거리 슬라임. 일단은 이게 데모 버전이거든요. 다음 달 출시 예정이고, 먼저 앞서서 데모가 이렇게 출시가 되었는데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제한적인 것 같아요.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장 일 층 더블유에이에스디 공격으로 누를 필요도 없다. 슬라임이 새 레벨이 도달할 경우 자판기가 나오고 능력을 구매하고, 능력을 세 번 구매하면 이 레벨, 이 레벨을 세 번 구매하면 삼 레벨이 됩니다. 오케이, 가봅시다. 호호호, 귀여운 슬라임이 총을 들고 있어요. 에임이 좋지 않구나 너. 잡아놓은 거를 먹는 걸까요? 어, 먹으면은 효과가 나오네. 피가 있는 것들은 피가 차고, 아까 그 표지판 있죠? 속도 제한 표지판, 속도 제한 표지판을 먹으면은 속도가 빨라집니다. 슬라임 친구는 일단 에임이 안 좋아요. 에임이 안 좋기 때문에 잘 맞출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와줘 볼게요. 그리고 우리 분홍색 인간 친구들은 칼을 들고 있는 친구도 있고 그냥 이렇게 걸어오는 친구들도 있는데, 이건 뭘까요? 업그레이드가 있네. 구매를 하기 위해서는 재화가 필요하고, 일단 권총을 사보겠습니다. 내 돈이 어딨지? 내 돈은 어딨나요? 이게, 아, 이건가? 눈발사기. 오케이. 아, 눈은 알아서 나가서 때리게 되네. 자판기가 나오지만 돈이 없으면 자판기에서 쓸 수가 없겠죠, 이게. 아, 마우스 있는 대로 에임이 되는 거구나. 슬라임한테 못 쏜다 할 게 아니었네. 제 마우스 커서가 있는 대로 에임이 갑니다. 컨트롤을 어느 정도는 해줘야 되고, 몸뚱아리가 커가지고 좀 잘 맞네요. <laughs> 인간놈들 죽는 소리가 참 경쾌하네요. 경쾌하게 만들어놨네. 아, 자판기를 먹으면 올라가는구나. 레벨업을 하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자판기를 먹으면 레벨업을 한 순간 자판기가 나오고, 자판기를 먹는 순간 재화가 올라간다. 오케이.
어, 이거 한번 사보자. 좀비도 사보고. 다 사, 다 사. 다트까지. 오케이. 어, 슬라임 형태가 좀 바뀌고 있어요. 아이템을 살 때마다. 이것도 먹어주면은 오케이. 많은 재화가 올라가고. 스킬을 그냥 다 배울 수 있는 건가? 인간들을 깎아낼 시간입니다. 권총. 아, 이렇게 합쳐지는구나. 어? 비워둬야겠는데요? 나머지 두 개 똑같은 걸 해야 레벨업이 될 거 아니에요. 비워둬야겠다. 비우는 게 맞나? 일단 모르겠습니다만 비워둘게요. 레벨업을 하면 피도 늘어나네요. 어, 보스. 나 한 개 없는데 벌써 보스가 나와? 다트 찍고 다트 찍어서 레벨 이로 만들어주고요. 눈 발사기 찍고 눈 발사기 찍어서 레벨 이로 만듭시다. 보스가 뭐야? 이게 보스인가? 아, 이게 보스구나. 어, 약해 빠졌는데? 어디서 보스 같지도 않은 게. 어, 뭐야? 이렇게 하면 일 스테이지가 끝나나요? 나 뭐 했는데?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다음 스테이지. 슬라임으로 버려진 창고. 아, 되게 쉽게 쉽게 스테이지가 넘어가네요. 인간들도 조금 더 능력 이 출중한 인간들이 나오는 걸로 보여요. 이번에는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잘해보겠습니다. 권총 올리고 저금통 저금통 올려서 저축한다고 생각하고 할게요. 돈 들고 있네. 돈 들고 있어 우리 슬라임. 너도 돈이 좋구나. 이렇게 먹으면 열 개. 플래시 찍고 권총 찍고 다트까지 찍을게요. 아, 너무 너무 구석으로 갇히면 안 돼. 플래시가 좋구나. 플래시가 참 좋네. 뚫어 뚫어 뚫으면서 뚫으면서 플래시 터지고 체력 먹고 플래시 터지면서. 오케이. 해골.
무작위 바늘 찍고 체력 먹고 경험치 올리고, 경험, 경험치 올리는 건 아니죠. 자판기 먹고 다트 다트 좋아. 혼합물까지 올리고 플래시 찍고 플래시 찍고 눈은 잠궈. 아니, 눈 잠그지 마. 잠그면 그 다음에 또 나올 것 같네요. 전 다음번에 나오지 마라고 한 거였는데 다음번에 또 나오면 골치 아파요. 플래시 찍고 비워놓겠습니다. 속도 먹고 업글하고 무작위 바늘 찍고 비워둘게요. 플래시 속도 먹고 저희 피 있는 데로 가자. 피 있는 데로 가자. 피를 오케이, 나이스. 경험치가 아니죠. 무작위 바늘 올리고 피를 너무 빨리 먹었나? 속도 먹고 나가자 여기로. 아, 속도가 좋네. 속도를 잘 써야 돼요. 해골총. 아, 이게 많이 있어봤자 필요가 없네. 안 맞을 수가 없는데요, 이거. 해골총, 저금통. 여러분, 저 이거 안 맞, 안 맞을 수가 없어요. 오, 이 사탕은 뭐지? 죽기 전에 먹어보자. 오, 나이스. 여기 up하고 up하고 피 먹을게요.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플래시 올리고 나머지 다 플래시로 up 다시 하고 플래시 올리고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사탕이 진짜 기가 막히네. 플래시로 다 채울게요. 나머지는 올릴 수가 없거든요. 이거 맞으면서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 나머지 플래시 플래시 플래시. 와, 피 세 개 너무 든든하다. 첫 번째 보스 떴어요. 피 먹고 경험치. 아, 사탕 잘못 먹었다. 아니네, 사탕 먹은 게 아니네.
이 레벨 상점. 아, 상점이 있어야겠다. 경험치, 경험치 아니죠. 자판기, 자판기 먹으러. 플래시 찍고 플래시 하나만 더 있으면 돼요. 플래시 하나만 더 있으면 된다. 와, 여기 너무 좋다. 다이아 먹고, 다이아 뭔지 모르겠지만 다이아 먹고, 플래시 하나 더. 오케이. 플래시 삼 레벨. 나이스. 이거지. 체력 먹고 보스 나올 때 사탕 먹을게요. 피 어딨어 보스? 사탕 먹자. 다이아는 뭘까요? 피 빨고. 와, 맵 미쳤다. 이거, 이거 뭐야 이게. 개놈 먹고. 죽어보자 보스야. 사탕 나왔죠? 가자. 야미. 한 번 더. 야미. 크, 아, 이런 거였네. 무조건 그냥 맞을 수밖에 없었어요. 나는 그냥 맞으면서 깨야 되는 놈이었다. 어, 이게 랭크인가? 설마 스킬의 랭크일까요? D, C, B, A, S. 어? D 다 빼. C도 다 뺄까? C도 다 빼. 어, 능력계획이 부족하다. 하나만 더 넣으면 되겠죠? 이렇게. 어? 능력 부족. 오케이. 가자, 이렇게. 여기에다가 피해량. 오, 한참, 한참 쳐맞으니까 피해량. 피해량 줄이고요. 이렇게 가자. 이 베놈, 베놈 잡아보고 싶은데. 아, 권총 빼는 건 좀 에바였나? 기본 무기가 권총이라서 권총 빼는 게 오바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와우! 오십 달았는데 사십 다니까 왠지 기분이 좋아. 맞는 취향인가? 작은 슬라임. 오, 돌격 소총이 훨씬 좋네. 와, 그냥 권총은 쓰레기다. 애초에 쓰레기였군요. 해보니까 그냥 딱 느껴지네. 돌격이잖아요. 이거 뭐야, 뭐 차이가 너무 많이 나. 와, 그냥 애초에 쓰레기로 하고 있었네, 플레이를.
와, 훨씬 좋다. 그런 쓰레기를 어떻게 거기까지 갔지? 대단합니다. 거의 전략의 승리지 않았나 싶네요. 그 권총 그 쓰레기로 이렇게 하고 있었다니. 와, 훨씬 깔끔하다. 잘 잡는 거 보이시죠? 느낌이 너무 달라. 전판 그냥 대가리 박는 수준이었는데. 이거 와, 없앴어. 어, 와, 권총 그냥 필요 없다. 이렇게 버리면 되구나. 이거지. 이거거든. 나이스하죠? 스킬창에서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 필요 없는 거 지워집니다. 안 쓸 거. 나중에 사야겠네요. 오케이, 돌격소총을 사자. 와, 돌격소총 너무 좋다. 쓰레기 권총을 가지고 플레이하고 있으니까 답이 안 나오는 거였어요. <laughs> 이렇게 하고 얼음이 나오거나 돌격소총 나오면은 그걸로 살게요. 일단은 그게 맞겠다. 오, 이번, 이번 턴은 좀 괜찮은데요? 왠지 보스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다 덤벼라, 인간놈들. 날 못살게 굴지 마라. 어? 생각해보니까 플래시를 안 찍었네? 플래시 없어도 괜찮겠죠? 돌격소총 삼 레벨 됐고. 오케이, 이렇게 가자. 와, 갑자기 전판 생각나는데요? 피 안 먹고 지나가고 싶은데 안 되겠다 이거. 일단 피 하나 빨고. 오케이, 피 하나 빨고 속도 먹고. 이건 아니지 않냐? <laughs> 가연성 혼합물로 도배가 돼버리네. 경험치. 아, 이게 찍을 수 있는 게 웬만한 거 다 찍어가지고 이거밖에 안 나오는 건가? 찍자 그러면.
쉽지 않다. 쉽지 않은 거는 매한가지네요. <laughs> 두 번째 보스 떴고요. 어, 저기 너무 많아. <laughs> 살려줘 얘들아. 내가 뭘 잘못했니? 내가 그렇게 잘못했니? 와, 미쳤다 미쳤어. 죽지를 않아요. 우리 친구들 왜 이렇게 안 죽는 거야? 아니 근데 적도 저한테 똑같은 생각을 하겠죠? 저 슬라임은 뭔데 이렇게 안 죽냐고? 와, 이거 사는 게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적이 죽어야 의미가 있는데 적은 늘기밖에 안 해. 죽질 않아. 죽질 않아. 뭐죠? 적이 너무 많아가지고 렉 걸리는 건가? 오, 불 붙는 거 뭐야? 불 붙는 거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그렇다고 적이 죽진 않아요. 그냥 불만 붙는다. 나 피를 먹고 싶은데 피가 어디 있을까요? 어, 여기 사탕 있고 피. 여기 이거 사탕 먹고 그냥, 아, 먹지 말 걸 그랬나? 아, 여기 피 있구나. 여기 피 많다. 여기 피 많다. 피 많다. 피 많다. 피 많다. 오, 살만해. 살만해. 킹만해. 킹만해. 호호호호호. 진짜 꾸역꾸역 버티고 있어요. 꾸역꾸역. 아, 저거 먹고 싶은데 먹질 못하겠네. 한 바퀴 그냥 동네 한 바퀴 하자. 방금 했던 것처럼 동네 한 바퀴 할게요. 방법이 없다. 다시 돌아, 다시 돌아, 다시 돌아. 지금 피 먹긴 아까워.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경험치 이거 있다. 오케이, 이 레벨. 다시 채워서 바나나, 바나나. 이거지. 오, 불 붙는 거 너무 좋아. 오케이, 풀피. 좋아요. 도망치고, 도망치고. 동네 한 바퀴, 동네 한 바퀴. 계속 불 붙여, 계속 불 붙여. 불 붙여줘. 와, 이게 뭐야. 내가 무슨 잘못을 그렇게 크게 한 거야. 얘들아. 이제 토마토까지 날 싫어하네. <laughs> 어느 정도 그래도 맵이 넓어서 그런지 동네 한 바퀴 하면은 할만한데요?
와, 진짜 죽는 줄 알았는데. 버텼어, 버텼어. 보스 볼 수 있을 것 같아. 보스 볼 수 있을 것 같아. 피. 와, 여기 피 많다, 피 많다, 피 많다. 피 많다, 피 많다, 피 많다. 피 먹고, 하나 더 먹고. 어차피 저거 애들 안 죽어요. 뭐가 됐든. 안 죽는 건 매한가지야. 오, 보스 떴다, 보스 떴다. 베놈 어딨어? 나와, 이 녀석. 이 비겁한 녀석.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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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와, 피가 너무 많이 나는데? 피 어딨어, 피 어딨어. 반사하고 도망치자. 피, 피, 피 먹어야 돼, 피 먹어야 돼, 피 먹어야 돼, 피 먹어야 돼. 비켜, 이놈들아. 비켜, 이 못생긴 것들. 비켜, 비키라고. 보스 피 단 거 봐요. <laughs> 할 수 있을까요, 이거? 보스 피 저 조금 달았어. 저게 뭐야? 아, 이 피가 부족하면 안 되는데. 피가 계속 나오고 있겠죠? 오케이, 피 나와 있고. 이거 먹고, 로켓 발사기 찍고, 로켓 발사기 찍고, 도망쳐. 속도 먹고, 속도 먹고 도망쳐. 그렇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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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도망쳐, 도망쳐. 오케이. 좋아. 어, 살 뻔. 로켓 발사기. 오케이. 됐다. 됐고, 그 다음에 산탄총 갑시다. 오케이. 보스 얼굴에 불 질러, 보스 얼굴에 불 질러. <laughs> 한 칸도 못 갔어. 네 칸 있는데 한 칸도 못 갔어요. 미치겠구만. 일반 몹이 그래도 계속 젠이 멈춘 것 같은 느낌인데? 아닌가? 기분 탓인가요? <laughs> 이렇게 많이 있는데 젠이 멈춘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아닌가? 양배추가 계속 안 나오는 걸로 봐서는 젠이 끝난 것 같기도 하고요. 덤벼라 이놈들. 뭐 비겁하게 플레이하고 있는 제가 할 말은 아니지만 덤벼라 이놈들. <laughs> 비겁하게라도 이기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기면 장땡이지. 나는 전략을 잘 세우고 잘 플레이했을 뿐이야. 맞다고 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이제는 그냥 사놓겠습니다. 뭐 다른 거 빼고 넣을 게 있으면은 넣어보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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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사탕 한번 빨자. 그렇지. 좋아요. 안정적이야, 안정적이야. 너 잘하고 있어. 너 가능성 있어. 이대로만 해. 할 수 있다. 가보자. 언제 클리어할지 모르지만 좋아. 베놈이 이리 와. 베놈이 이리 와. 덤벼라. 아, 근데 약하긴 진짜 약해요. 보스 진짜 안 다는, 안 다는 거 보이시죠? 이제 한 칸 깠어. 이렇게밖에 깰 수 없게끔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느낌이. 좋아 죽지? 좋지? 좋아 죽어요, 우리 보스. 보스 머리에다가 머리가 커가지고 그냥 다 헤드샷. 헤드샷이란 개념은 없지만. 아, 저 슬라임 물어뜯을 때 삼백이 박히는 거구나. 우리 꼬맹이 슬라임들. 어, 너무 여기다가 피를 막 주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근데 보스 잡는 데는 이게 좋긴 하네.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아이, 원거리들. 아, 원거리도 많이 잡았어요, 이제. <laughs> 와, 이게 뭔가 싶네. 저 이 한 판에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할 줄 몰랐어. 뭔가 깰 수 있을 것 같은 각이 보이니까 어, 열심히 하게 되네요. 전략의 승리다, 전략의 승리. 진짜 미쳤다. 끝난 것 같죠? 미친 전략의 승리. 컷. 나이스. 와, 미쳤다 진짜. 저기 얼마나 많이 나온 거야? 와.
진짜 많이 나왔네요. 이렇게 많이 나온 줄도 몰랐는데. 어디까지 열려? 와, 이거지. 저 약간 감격스러워서 지금 보고 있어요. 대단하지 않았나. 와, 깼네요. <laughs> 오, 재밌었습니다. 이 데모 버전이라서 여기까지밖에 없기는 한데 이제 이 스테이지까지밖에 없고 슬라임 하나 이렇게 있는데 생각보다 뭔가 조금 기존에 플레이하던 뱀서류들이랑 다른 방식이어서 일단 거기서 신박했고요. 일단 맞으면서 이렇게 플레이해야 된다라는 게 조금 재밌었고, 그리고 슬라임이 일단 귀엽습니다. 슬라임이 귀엽고 사장님이 전략이 좋네요. <laughs> 전략이 매우 뛰어났다. 약간 머리를 썼어야 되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느 정도 전략적으로 플레이를 했어야만 깰 수가 있었어요. 그런 것들이 좀 재밌었습니다. 데모 버전이었는데 어우, 재밌네요. 정식 버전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은 일단 여기까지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